안녕하세요, 보라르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디그님과 교환을 했어요. 와, 되게 두께도 빵빵하고 되게 빵빵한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. 일단 뜯어보도록 할게요. 칼이 있습니다. 조금 뜯겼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아이엠스타 좋아해서 이렇게 아이엠스타 캐릭터 봉투도 해주시고 일단 보도록 할게요. 네, 생각보다는 소소하네요. <clears throat> 랩핑지도 주고 인스나 그런 것도 해준다고 했는데 일단 휴지가 왔고요. 아깝다. 종이가 왔네요. 쪽지라고 적혀있는데 볼게요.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보니까 이렇게 쪽지가 하나 더 있었는데요. 보라르브의 말에 귀 기울여, 아니, 보라르브의 말을 들어주세요. 네, 여러분, 이거를 제가 연기를 너무 못해서 혹시 이거를 다 사기가 아닌지 다 여러분이 눈치채셨을 것 같았어요. 제가 지어낸 거고요. 네. 네. 정말 연기 못하죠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신청 4개 모두 다 해주시고요. 지금까지 보라를 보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은 사기 안 걸리기 바랍니다. 뿅!